문제 볼게요. 오른쪽 그림에서 에이비 대 비씨 대 씨에이가 이 대 일 대 삼이에요. 자, 여기가 이 케이, 여기가 K, 여기가 삼 케이라는 거죠. 이때 각 C의 크기를 구하시오 했네요. 자, 뭐야? 지금 삼 케이의 각도가 B고요. 그러면 여기가 삼, 삼일 때 얘는 뭐겠어요? 같은 비율을 가지니까 이거 똑같이 내가 뭐 삼 에이 이렇게 써줄 수 있을 거예요. 그쵸? 그 다음에 이 케이를 호로 가지는 얘는 뭐야? 내가 이 에이라고 써줄 수 있겠네요. 그럼 K의 호를 가지는 건 내가 A라고 써줄 수 있을 거예요. 이거 왜 그런 거야? 우리 계속 했었죠? 이거 대 이거의 각도는 이거 대 이거의 각도랑 같았잖아요. 그래서 얘네가 같은 비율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. 그쵸? 더 길면 더 큰 각을 가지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지금 이거가 삼각형이죠. 전체를 다 가지고 하니까 삼각형이 나왔네요. 자, 그러면 이건 어떻게 되는 거야? 당연히 A 더하기 이 에이 더하기 삼 에이가 백팔십이라는 말이 되고요. 그럼 육 에이는 백팔십이니까 육으로 나눠주면 A는 삼십 도가 되죠. A 하나에 삼십이니까 얘가 구하라는 여기 각 C는 이 에이였죠. 얘는 뭐가 되는 거야? 육십 도가 답이 되겠네요.